안녕하세요, 카비게이션입니다. 예전에 제가 스타트 버튼을 장착했었는데 동호회분들이나 댓글에 고장난 사례들이 있더라고요. 저는 아직까지 고장나진 않았지만 혹시나 모르게 나중에 고장날 걸 대비해서 스타트 버튼 외에 차키로도 시동 걸 수 있게 키노브를 장착해 주겠습니다. 그래서 키노브는 제가 알리 직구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알리 직구로 구매한 키노브입니다. 네모난 부분에 키를 놓고 실리콘이나 본드 같은 접착제로 고정을 한 뒤에 이렇게 조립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스타트 버튼은 대시보드 쪽에 홀커터로 구멍을 뚫고 위치를 옮겨 주었습니다. 스타트 버튼 장착할 때 잘라놓은 열쇠를 사용할 겁니다. 그리고 노브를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야 되는데 끝에 보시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. 이 부분이 구멍이 맞지 않게 크기 때문에 이 튀어나온 부분을 절단해 주겠습니다. 끝에를 절단을 하고 좀 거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사포질을 해 주었습니다. 절단한 열쇠에다가 노브 위치할 곳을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줍니다. 제가 열쇠 두 군데 표시를 했는데 아랫부분에는 열쇠가 들어가야 되는 경계선, 그리고 위에는 노브가 걸릴 수 있는 경계선입니다. 제가 여기 너무 짧게 자르다 보니까 노브에 걸릴 부분이 적은데 이 부분 생각하셔서 어느 정도 남겨두시고 절단하시면 됩니다. 이제 노브에 열쇠를 이렇게 결합을 해주겠습니다. 전 실리콘으로 이렇게 열쇠랑 노브랑 결합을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실리콘이 굳을 때까지 기다려 주겠습니다. 실리콘을 하루 이상 건조를 해줬습니다. 이게 단단하게 잘 굳은 것 같아요. 이제 키노브를 조립하면 됩니다. 키노브 윗부분을 보면 이렇게 걸리는 부분 두 개가 있어요. 이게 여기 네모난 부분에 걸릴 수 있게 해서 조립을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동그란색 부분 두 개가 있는데 여기는 피스로 체결하는 부분입니다. 저는 따로 피스로 체결하지 않고 이대로 사용해 주겠습니다.
한 가지 큰일이 생겼습니다. 지금 키노브 조립하려고 계속 하는데 계속 조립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확인해 보니까 키노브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조립이 되는 겁니다. 열쇠를 다시 분리하고 반대쪽에 다시 고정해 보겠습니다.